오늘은 재미있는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카드고릴라의 마케터 B가 신용카드 연회비를 돌려받았다고 합니다. 신용카드를 발급할 때 냈던 연회비를 어떻게 돌려받은 걸까요? 신용카드 연회비를 어떻게 돌려받은 거죠?
제가 안 쓰는 카드를 정리하려고 싹 해지했더니 며칠 뒤에 통장으로 돈이 들어왔더라고요.
음.
알고 보니까 카드사에서 연회비를 환불해 준 것이었습니다.
음. 아, 신용카드를 해지하면 연회비를 돌려받는다는 말이네요.
네, 맞아요. 카드를 여러 장 해지하거나 연회비가 비싼 프리미엄 카드를 해지하는 경우에는 아마 돌려받는 금액이 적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안 쓰는 카드 있으시면 꼭 해지하거나 탈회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카드 유효기간 내에 카드를 해지하거나 탈회할 경우 해지, 탈회 신청일을 기준으로 일할 계산한 연회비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카드 탈회와 해지가 어떻게 다른지 아시나요? 더 이상 쓰지 않기로 결정한 신용카드가 있다면 해지나 탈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이 둘의 개념을 알아두어야 나중에 카드사 고객센터와 긴 상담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먼저 신용카드 해지는 카드사의 회원 자격은 유지하되 신용카드 서비스의 사용 권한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해지한 신용카드로는 더 이상 결제를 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카드는 사용할 수 없지만 발급 시 입력한 개인정보가 카드사에 그대로 남습니다. 또한 내 신용정보에도 카드 발급 기록이 그대로 보관됩니다. 개인정보 삭제를 별도로 요청하지 않으면 카드사들은 관련 법에 근거해 최대 십 년까지 개인정보를 보관합니다. 반면 탈회는 카드사 회원 탈퇴를 말합니다. 탈회 신청을 하면 아이디와 비밀번호 같은 카드사 계정과 발급 시 입력한 신상 정보, 그리고 부가서비스 적립 포인트 같은 개인정보가 모두 삭제됩니다. 회원 자격을 잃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당 카드사의 모든 카드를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일 A카드사에서 발급한 세 장의 카드가 있는데 한 장만 사용을 하지 않을 거라면 탈회를 하시면 안 되겠죠. 해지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신용카드를 해지하면 신용등급이 떨어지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하면 신용카드 해지와 신용등급은 관계가 없습니다. 보유한 신용카드의 개수가 신용등급이나 신용평점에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단 예외가 있습니다. 아주 오랜 기간 사용한 신용카드를 해지할 경우에는 신용등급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개수와 신용등급은 관계가 없지만 카드 개설 정보를 비롯한 이용 실적, 카드 보유 기간 등은 신용평가 시에 활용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오랜 시간 주력으로 쓴 신용카드만 아니라면 사용하지 않는 카드는 해지 또는 탈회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회비도 환급받고 개인정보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바로 카드사에 전화를 하셔야겠다고요. 한 번 더 정리해 드릴 테니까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게 해지인지 탈회인지 한 번 더 판단해 보세요. 첫째, 해당 카드사를 다시 이용할 계획이라면 탈회하지 말고 해지를 하셔야 합니다. 해지 후에도 개인정보와 과거 거래 정보 등이 카드사에 보관되어 있어서 카드를 다시 신청할 경우에 발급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둘째, 만약에 탈회를 했다면 신규 회원 이벤트를 노려보세요. 고객 유치를 위해 카드사들이 많이 진행하는 이벤트 중에 하나가 바로 카드 발급 첫 해에 연회비를 면제해주는 이벤트입니다. 보통은 신규 회원들을 대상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개인정보와 회원 자격을 지운 탈회를 한 상태라면 다시 신규 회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벤트에 응모를 할 수가 있겠죠? 카드고릴라에서도 연회비 면제 이벤트를 많이 진행 중이니까요. 참고하세요. 금융결제원에서 운영하는 Account Info를 이용하면 발급한 카드가 몇 장인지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카드를 해지했을 때는 카드 포인트가 현금으로 전환돼서 바로 결제 대금 계좌로 입금이 됐습니다. 연회비가 환급되는 것처럼요. 하지만 모든 카드사가 카드 포인트를 자동으로 입금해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해당 카드사에 직접 문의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해지나 탈회를 하기 전에 카드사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직접 포인트를 현금으로 전환하실 수도 있습니다. Account Info에서 카드사별 포인트 조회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네, 해지할 수 있습니다. 간혹 어떤 카드사들 같은 경우에는 카드가 여러 장이면 해지할 수 있지만 카드가 한 장뿐이라면 미결제 금액을 모두 상환해야 해지 가능하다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카드사 대부분은 남은 할부 금액을 카드값 결제일에 그대로 빠져나가도록 유지한 다음에 해지를 해줍니다. 단 탈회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탈회는 카드사에 있는 내 정보를 모두 지우는 것이라서 남은 할부 금액을 전액 상환해야 탈회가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더 많은 카드 정보가 필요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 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laughs> 어, 끝났어요?